안녕하세요, 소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바로 마크에서 키가 작아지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올려주셨는데요. 제가 알고 난 후에 그 영상을 본 거라 저작권은 아니니까 봐주세요. 재밌게 봐주세요. 제가 그분들을 베낀 것도 아니고 제가 처음부터 알았던 거니까 저작권이라고 생각하시지 말아주시고 그러면 재밌게 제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그럼 만들러 고고! 우선은 여기에 스토어에 마인크래프트 스크립트라고 쳐줘요. 그러면 이제 맨 위에 나오는 여기 많고 많은 앱 중에서 여기 맨 위에 이제 잔디블럭 앞에 톱니바퀴가 있는 이렇게 생긴 앱이 있어요. 이제 여기서 이거를 설치해 주시고 여기 찾아보기 모드 들어가셔서 돋보기가 있어요. 여기에 베이비를 쳐줘요. 어머, 여기 그러면 이제 이렇게 앱이 뜨는데 이때 베이비를 치고 뜨거운 들어가지 마시고요. 여기 요거 옆에 여기 있어요. 그러니까 ADDONS라고 하는 있는데 제가 영어를 못해가지고 그냥 영어를 뚜벅뚜벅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creeper 애기 있죠? 밑에 여기 작아진 이 이렇게 생긴 곳이 있어요. 이렇게 생긴 사진이 있어요. 한 분의 스킨이 작아졌죠? 이거를 설치해 주셔요. 설치하고 여기 하고 싶은 월드에 이렇게 터치를 해줘요. 하고 싶은 월드 어디냐? 정세계. 그러면 여기 요거를 눌러줘요. 아닌가? 헷갈려. 여기 이거를 눌러주시고 그럼 이제 그 모드를 넣은 맵에 들어가줘요. 제가 생각보다 월드가 많아서 월드가 90개거든요. 충분히 이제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제 몸이 작아졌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들고 있던 것도 이렇게 작아지고요. 제 신발도 원래 제가 컸을 때보다 더 작아졌다. 사이즈가. 그럼 여기 이렇게 맵이 다 이렇게 들고 있는 게 작아지고 여기에 맵에 들어가서 이렇게 제 갑옷을 이거를 도구들도 이렇게 그 갑옷도 작아지고 그리고 활도 들어가고 그럼 이제 이렇게 그럼 이제 이런 데도 들어갈 수 있어요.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이런 데도 이렇게 들어갈 수 있죠? 그리고 처음에는 못 들어갔던 곳에 이제 이거를 반대로 보시고 이제 여기 이거를 이렇게 만들 수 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3인칭으로 해보면 짠! 제가 여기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 신기하죠? 그리고 모든 도구를 들었을 때 이렇게 작아지고 칼도 이렇게 작아지고 종이도 이렇게 작아지고 커피랑 상도 작아졌어요. 그리고 3인칭에서 원래는 제가 작잖아요. 근데 여기 1인칭으로 하면은요, 제가 들고 있는 것도 커 보이고 제 손도 커 보여요, 심지어. 그래가지고 그렇게 재미가 있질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시야 범위도 작아지면, 작아지면 그리고 시야 범위도 좀 낮게 보여야 되는데, 이게 좀 그대로라 가지고 불편한 점도 있어요. 아니, 좀 재미없는 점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시청자분들과 지금 밀키스 이걸 보고 좀 좀 신기하고 그런 댓글을 달았으면은 저도 기분이 좋아지겠죠. 근데 저작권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clears throat> 그것도 제가 생각해내서 한 거고 그분들 영상도 제가 생각한 후 그분들의 영상을 본 거라서 너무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고요. 클로징 아침에 여기 아침에서 클로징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이 모드도 자주 활용해주세요. 저는 다음에 이런 걸로 상황극을 찍거나 그럴 테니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엉덩이 놀러주세요. <laughs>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그럼 안녕.